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고향집 작은 연못에 이제 물을 채우고 그 울타리를 두르고 해서 거위 한 쌍, 기러기 한 쌍, 오리 병아리 4마리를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완전히 그 거위, 기러기, 오리들도 적응을 하고 지금도 이제 물을 공급하고 있는데 아주 그 멋진 공간으로 이제 재탄생했습니다. 제가 이 연못 안에 지금 들어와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연못 풍경을 제가 쇼츠로도 보여드리고 그랬는데 오늘도 작은 연못 풍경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힐링도 하고 참 좋습니다. 오리병아리입니다. 오리병아리 4마리 아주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때도 서로 몸을 붙여서 따뜻하게 아주 집단 생활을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오리병아리도 이제 많이 커서 연못에서 헤엄도 치고 그렇게 합니다. 지금 보는 게 거위입니다. 거위 한 쌍이 이 연못 공간에서는 저 최고 어떤 그 지배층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그 하나의 그 조류의 세계도 보니까 권력 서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덩치가 큰 거위가 이제 1순위고 그 다음에 이제 기러기입니다. 기러기는 부끄러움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이 거위의 기세에 눌려 가지고 좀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지 못합니다. 좀 숨어서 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제가 한번 기러기 있죠. 거위는 물을 엄청 좋아하는데, 거위 물을 제가 늘 이렇게 공급을 합니다. 매일 공급을 하니까 연못이 제법 물이 당기니까 커졌습니다. 기러기를 한번 제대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한번 기러기를 담아 보겠습니다.
아, 저기 있네요. 기러기. 먹이를 먹는 순서도 거위가 먼저 먹고, 거위가 먹고 나면 이제 기러기가 먹습니다. 그런데 이 오리 병아리들은 용감해 가지고 제가 먹이를 나눠서 주기 때문에 아주 재빠르게 먹이를 잘 찾아 먹습니다.